안녕하세요, 런커 스튜디오 시청자 여러분. 죽지도 않고 제네리얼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첫 번째 제 촬영을 잘 보셨습니까? 아, 두 번째 촬영을 하기 위해서 장마 기간에 나왔습니다. 이 보시다시피 비가 오다가 안 오다가 정말 힘든 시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나와봤는데 오늘 여러 군데를 돌아다녀 봤어요. 그런 그 뭐 생각보다 좋았던 곳도 있고 안 좋았던 곳도 있는데 마지막에 이 찾은 이곳이 딱 보니까 고기가 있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부스타 웨이크로 한번 공략을 해보고, 아, 생각대로는 안 되겠지만 일단은 고기를 <laughs> 잡아내고 그 뒤에 작은 고기들은 또 다른 기법으로 한번 잡아내 볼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먼저 물이 흐르는 곳에 부스타 웨이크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야, 여기는 진짜 딱 경계, 딱 맑은 물과 흙탕물이 경계가 있네. 간만에 지금 오늘 보는 물 중에서 가장 맑은 물이 내려옵니다. 야, 야, 이 고기 있겠는데? 왔어! 아, 크다! 으아! 아자! 이야. 아, 흐르는 물에 부스타 웨이크 싹 흘리면서 underspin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아, 여기는 제가 이제 정말 일 년에 한두 번 꼭 찾는 정말 좋아하는 포인트인데요. 야, 물살에 부스타 웨이크 underspin으로 사용해서 싹 흘려서 끌어오니까 맑은 물과 흙탕물이 교차되는 지점에서 딱 나와서 팍 물었어요. 으아, 사이즈 좋다. <laughs> 우와, 우와, 놓쳤어. 우와, 이거 더 컸는데. 우와, 진짜 컸는데. 야, 역시 대물변기입니다. 이, 이 좁고 이 <laughs> 낮은 곳에서 이런 배스들이 팍팍 나와서, 와, 아깝다 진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고기가 몇 마리 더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건 스피닝으로 끌어올리지도 못해, 이런 고기들 진짜. 우와, 크다 진짜. 아, 그게 빠지냐. 와, 너무 커가지고 깜짝 놀랐다 진짜. 와. 아, 안 무는데. 아, 딱 그, 아, 몇 마리 더 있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날아갔어. 그러나, 야, 어, 줄 끊어졌다. 어. 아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야, 그래도 부스타 웨이크를 물에 딱 흘리면서 이 주변에 고기가 지금 몇 마리 더 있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해서 흘렸거든요. 돌틈에서 나와서 콱 물었습니다. 아, 날아가고 없는데 정말 여름 배스 치고는 사이즈가 정말 좋네요. 고기가 사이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진짜 그거는 너무 아깝고, 지금 그래도 연거푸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어서 지금 굉장히 흥분한 <laughs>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시 채비를 다시 묶고, 여기가 지금 맑아지는 물이 있고 흙탕물이 있는데 경계 라인하고 저 돌 있는 라인에서 입질이 계속 돼요. 제가 볼 때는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요, 지금 여기에. 아마 바깥쪽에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활성도가 높은 거는 이 맑은 물에 있는 라인일 겁니다. 라인에 있는 고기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물론 작은 웜을 써도 되지만 어, 이게 오 인치 꽤 큰 사이즈인 이 부스터 웨이크를 이제 언더스핀으로 쓰, 쓰니까 사이즈 선별이 뭐 되는 것 같아요. 잔챙이는 건드리지도 못하고 활성도 조금 큰 것들이 계속 입질이 들어온 상황입니다. 아, 좋다. 사람 눈에는 안 보이나 봐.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돌 틈에 이런 데 딱 붙어 있나, 있는 것 같아. 자리가 너무 안 좋다. <laughs> 내, 내, 내려가자. 안 되겠다. 루어는 좋은데 잡는 사람이 실력이 없네. <laughs> 내려가자. 일단 여기는 제가 일 년에 꼭 한두 번씩 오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포인트인데, 여기는 되게 동네 포인트예요. 굉장히 유명한 포인트고 많은 분들이 오는 곳인데, 특히 그 겨울에 고기가 정말 안 나올 때 이 흐르는 물로 인해서 안 오는 곳이거든요. 그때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오고, 그 가을 때 일교차 심할 때 또 고기 안 나올 때 그때 아, 여기 고부천이 물을 쪽 빼면 갇힌 고기가 있습니다. 여기에. 예, 그거 잡으러 이제 오는 곳이긴 한데 이 시기에는 거의 오지 않아요. 오늘 제가 봤을 때는 이 포인트에 오늘 내가 처음 들어온 것 같은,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처음 오지 않았나. 그래서 고기들이 굉장히 활성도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주변으로 흘러나가는 물이 있어서 또 거기도 한번 물살이 한번 태워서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네코 리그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이 장마 기간이라 비가 더 오기 전에 지금 빨리 가서 지금 고기를 잡아야 돼요. 아, 흥분됩니다.
아, 폭풍 같은 시간이 지나가고 이제는 조금 소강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실수가 많았던 것 같아요. 예. 장마철 낚시가 음, 일단은 고수온이기도 하고 워낙에 새물이 유리하다 보니까 새물을 이제 찾아다니는 낚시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걸 많이 하다 보면 고기가 없을 법한 곳에도 고기가 이제 모여 있는 경우가 많아요. 예. 이제 그런 곳을 이제 찾는다면 이제 대박을 맞이할 수 있겠죠. 수심이 얕고 물이 탁하고 하다고 해도 설마 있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제 포기하지 마시고 한번 계속해서 한번 낚시를 해 보십시오. 어디선가 돌틈에 숨어서 그 내려오는 새물을 만끽하고 있는 빅배스가 입질을 할지도 모릅니다. 예. 메꿔 놓으니까 입질이 바로 들어오네. 이야, 왔다. 배스 맞나 이거? 어, 배스다. 오케이, 사이즈 좋아. 오케이. 자, 물이 흐르는 곳에 부스타 웨이크로 계속해서 입질을 받아내고 고기까지 잡아내다가 약간 학습이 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제는 네꼬릭으로 넣었더니 입질이 명확하게 툭 하고 들어왔어요. 아직까지 물이 흐르는 곳에는 고기가 많이 있네요. 자, 연거푸 고기를 잡아내고 뭐 놓치기도 하고 하다가 이제는 고기가 다 빠졌겠지라는 생각으로 딴 데 가볼까 하다가 아니야, 설거지는 하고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해서 어, 리얼리스 Wriggle Crawler 사 점 팔 인치로 물속에서 네꼬 리그를 살짝 살짝 태워서 낚시를 했더니 아직까지 고기가 남아 있었네요. 그래서 일단은 학습이 된 고기라든지 어떤 위협을 느낀 고기가 큰 사이즈에 반응을 안 할 때는 꼭 그것만 이제 고집하지 마시고 웜 사이즈와 종류를 좀 바꿔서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곳에서도 다시 입질이 들어옵니다. 네. 와, 이거 뭐야? 가물치야. <laughs> 야, 야, wiggle stick 사 인치 no sinker로 해가지고 물속에 딱 흘리니까 가물치가 기다렸다는 듯이 나오네요. 예. 저는 그 가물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예. 물고기 같지 않아 가지고 계세요. 예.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런 물에서 뭐 낚시를 하면 뭐 가물치 메기는 뭐 자주 만나는 손님이죠. 예. 그래도 장마철 고기 보기 힘들 때 만나서 약간 그래도 반가운 <laughs> 마음도 있습니다. 아씨, 저기서 던질 걸 처음부터 저기 가서 할 걸. 아, 저기 여기서 해가지고 각도가 안 나오는 곳에서. 아, 아까워. 너무 아깝네, 진짜. 와, 왔다. 와, 크다. 크다, 커. 와, 와, 빠샤. <laughs> 이야, 역시 <laughs> 흐르는 물에 고기가 숨어 있었어요. 와, 사이즈 좋다. 아, 지금 비가 와서 이제 고기도 나올 만큼 나와서 철수를 한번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고 마지막으로 한번 던졌는데 역시나 계속해서 올라오는 고기가 있었습니다. 야, 정말 사이즈 좋죠. 예, 장마기간 상당히 힘든 낚시긴 합니다. 하지만 어, 이 포인트 컨택을 잘하고 어, 사용하고자 하는 루어를 잘 선택해서 그곳을 공략을 한다면 계속해서 장마기간에 멋진 배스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서 빨리 부스타 웨이크 그리고 리얼 크롤러를 가지고 새물을 한번 공략해 보십시오. 정말 멋진 배스가 나옵니다. 아, 이제 계속해서 낚시를 하면 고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비가 이제 계속해서 너무 많이 올 것 같아요. 오늘 오후에도 큰 비가 온다고 지금 예보가 되어 있는 상태라 더 이상 낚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접고 일단은 오늘 여러 군데를 돌아봤지만 그래도 여기가 제일 좋았어요. 여기의 특징은 맑은 물이 내려온다는 겁니다. 그 맑은 물이 내려오면서 흙탕물과 경계를 이루는 곳에 활성도 좋은 배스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었고, 어, 액션이 좋은 그러한 루어들, 그리고 어필이 좋은 루어들 번갈아 가면서 넣으니까 바로바로 반응이 왔었습니다. 아, 일단 장마 기간은 굉장히 힘든 낚시긴 한데 여러분들도 그 무, 비가 안 오고 물이 어느 정도 수위가 안정되는 그 타이밍을 잡아서 적절하게 어, 적절한 포인트 컨택, 적절한 루어 선택을 하셔서 공략을 하시면 많은 배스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장마 기간 마지막 장마입니다. 요거 한번 잘 넘겨주셔가지고 수해나 피해 없으시기 바라고, 다음에 저는 더 멋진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다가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